こんにちは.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어제는 뭐뭐인 척하다 하는 ふりをする,ぶりに, 뭐 ふりをして 뭐 이런 표현 배웠어요. 자, 그런데 오늘은 그거하고 굉장히 발음은 비슷한데 전혀 다른 뜻을 갖고 있는 ぶり에 대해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ふり에 땡땡 하고 점이 떨어져 나간, 하나 더 붙은 거예요. 땡땡이 더 붙어서 ふり다가 ぶり, ぶりだ 이런 표현입니다. 자, 요거는요, 무슨 무슨 척하다라는 게 아니고요. 어떠한 뜻이냐 하면 뭐뭐뭐뭐 만이다, 뭐뭐뭐뭐 만에 뭐 이런 뜻이에요. 久しぶりです 들어보신 적 있죠? 어머, 오랜만이야. 久しぶりです 이렇게 쓰지요. 네, 전혀 ふり와 다른 표현입니다. 그러면 이건 어떻게 쓰냐? ふりだ 하면 뭐뭐만이다 하는 서술이죠. ぶりに 몇 년, 아, ふりに란 ぶりに 몇 년 만에, ぶりの 몇 년 만의 뭐뭐 이런 표현이 되겠죠. 자, 모두 명사와 연결해서 씁니다. 어, 久しぶりだ. 어, 오랜만이다. 久しぶりにゲームをした. 오랜만에 게임을 했다. 久しぶりの映画, 오랜만에 영화. 이런 식으로 쓴다 얘기예요. 너무 간단하죠? 이게 엔쓰리 문법인데도 굉장히 간단해요. 자, 그러면 예문들 살펴보도록 할게요. 一週間ぶりにお風呂に入った。一週間ぶりにお風呂に入った。一週間ぶり 그대로 요거 다 일주일이죠. 일주일. 일주일 만에 お風呂に入った。お風呂라는 건 목욕탕이라는 뜻도 있지만 이게 욕, 욕조라는 뜻도 있죠. 入る 들어가다, 욕조에 들어갔다. 이게 자체가 목욕을 했다라는 뜻으로 쓰죠. 일본은 목욕하는 방법이 반드시 탕에 들어가서 목욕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お風呂に入る 목욕을 하다가 됩니다. 一週間ぶりにお風呂に入った. 일주일 만에 목욕을 했다. 아우, 죄송해요. 자, 그 다음에 ごねんぶりに帰国したらすっかり変わった地元の様子に驚かされた。
ごねんぶりに帰国したらすっかり変わった地元の様子に驚かされた. 자, 먼저 여기 앞에 거 볼게요. 좀 길지만 짧게 끊어서 읽으면 별것도 아닌 문장이에요. ごねんぶりに 오 년 만에 라는 뜻이 되겠죠? 帰国したら 따라는 뭐뭐 했더니 하는 거죠. 귀국했더니 すっかり変わった. 아, 요런 거 잘 모르시는 분들 많아요. 그죠? すっかり라는 건 완전히라는 뜻이에요. 전혀 다르게. すっかり変わった. 자, 요런 거 붙여서 같이 외워두시면 아주 좋아요. 완전히 변했다. すっかり変わった. すっかり 완전히 이렇게 외우면은 매칭이 안 될 때가 있어요. 동사하고 같이 붙여서 외우시면 좋습니다. すっかり変わった地元の様子. 아, 地元. 네, 地元, 地元라는 건 뭐예요? 본고장이라는 뜻도 있고요. 그 지역이라는 뜻도 있어요. 어, 내가 귀국을 했다 하니까 그 변한 지역이라는 거는 내 고장을 얘기를 하겠죠. 네, 이 地元라는 거는 어, 본고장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뭐 그 지방 뭐 이런 뜻이 있어요. 그 지역. 자, 地元の様子に驚かされた. 지역의 모습에 驚か,驚かす 하면 놀래키단데 された 하니까 내가 놀람을 당했다. 내가 놀랬다 라는 뜻이 되겠죠. ごねんぶりに帰国したらすっかり変わった地元の様子に驚かされた。ごねんぶりに帰国したらすっかり変わった地元の様子に驚かされた。 네. 자, 그 다음 보죠. 彼に会うのは高校卒業以来ろくねんぶりだ。彼に会うのは高校卒業以来ろくねんぶりだ。彼に会う 그를 만나다 の와 것은 高校卒業 고등학교 졸업 以来 이후에 ろくねんぶりだ 육 년 만이다 라는 뜻입니다. 쉽죠? 네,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彼に会うのは高校卒業以来ろくねんぶりだ。彼に会うのは高校卒業以来ろくねんぶりだ。 자, 다음에 예문 두 개 또 만들어 봤어요.
自分は幸せだと思えたのは何年ぶりだろう。自分は幸せだと思えたのは何年ぶりだろう。 아, だろうか까지 붙었네요. 다시요. 自分は幸せだと思えたのは何年ぶりだろうか。 자, 自分は幸せだ. 요게 하나의 문장이에요. 나는 행복하다죠. 자신이 행복하다. 나 자신이에요. 自分は幸せだ. 뭐 제삼자가 얘기하는 것처럼 얘기했네. 음. 자, 누가 내가 마치 전지자, 전지적 시점에서 뭔가 소설을 쓴다든지 하면 철수는 뭐 그날 뭐, 뭐 배부르게 먹었다. 내가 <laughs> 행복하다라고 생각했던 건 몇 년 만이었을까? 이렇게 쓸 때 남한테도 쓸 수 있어요. 하지만 나 스스로가 나 자신이 행복하다로 쓰기도 합니다. 自分は幸せだと思えたのは 나는 행복하다 또 라고 思えた 생각할 수 있었다. 것은 너와 何年ぶり 몇 년만 だろうか 였을까. 겠지요에 까죠. 그죠? 몇 년 만이었을까요? 이런 거죠. 自分は幸せだと思えたのは何年ぶりだろうか。自分は幸せだと思えたのは何年ぶりだろうか。 여러분은 매일매일 행복하다. 自分は幸せだと思ってほしいですね、皆さんは。 자, 그 다음 문장 보죠. 以前の職場の同僚と久しぶりに会って話が弾む。以前の職場の同僚と久しぶりに会って話が弾む。 자, 여기 뭐 이렇게 많이 の, の로 연결이 되었어요. 동료는 동료인데, 同僚, 동료는 동료인데, 어떤 동료? 以前の職場の同僚. 예전에 직장의 동료랍니다. 以前の職場の同僚. 일본어는 の라는 조사는 몇 번이 들어가도 생략하지 않지요. 한국어와 다른 점이에요. 또 랑, 옛날 동료랑 하고 음, 久しぶりに 오랜만에 会って 만나서 話が弾む. 아, 자, 이야기가 즐겁다라고 제가 표현을 했어요. 이거는 이야기가 탄력이 붙는 걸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어떤 거죠? 막 서로 즐거워서 막 원활하게 소통을 막 하는 그 모양새죠. 왁자지껄하는 거예요. 하나씩가 하주모. 이거는 아, 무슨 얘기할까? 어, 너 잘 지냈니? 어, 뭐 그렇지 뭐. <laughs> 이러고 있는 게 아니죠. 야, 나 궁금한 거 진짜 많아. 야, 너 예뻐졌다. 잘 지냈어? 어, 요즘 어디 있는데? 계속 끊임없이 어떻게 막 흥분돼서 이야기가 진행이 되는 것을 하나시가 하즈무라고 해요. 네, 대화 나누는 것이 소통이 계속 즐거운 것을 말합니다. 자, 그러면 보죠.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以前の職場の同僚と久しぶりに会って話が弾む。以前の職場の同僚と久しぶりに会って話が弾む。 네, 예문들을 조금 외워서 표현해 보시면 좋겠죠. 久しぶりに何年ぶりだろうか 뭐 이런 것들. 아, 一週間ぶり. 자, 六年ぶりだ. 뭐 등등. 네. 주로 어떤 거예요? 몇 년만, 만이니까 어떠한 시간적인 단위에 연결해서 많이 쓸 수 있겠죠. 명사에만 쓸 수 있다는 거예요. 명사 중에서도 어떤 거? 수를 나타내는 표현들, 수사하고만 연결해서 쓴다. ぶりだ, ぶりに, ぶりの. フリ에 땡땡이 붙은 것이 아닙니다. 자, 뭐뭐 만에라는 표현 잘 익혀서 많이 회화에서 적극적으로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 보시고 좋아요, 구독 잊지 말고 부탁드립니다. 질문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거나 아는미녀 오픈 채팅에 남겨주셔도 되고요. 음, 또 과거의 동영상들도 차근차근 보시면 도움이 되시는 것들이 있을 거예요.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도 필기는 에, 네이버 블로그에다가 남겨놓도록 할게요. 나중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皆さんどうも、どうも今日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ではまた明日。さようなら。